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오늘 저녁에 <clears throat> 바이든 대통령 부부와 함께하는 첫 일정으로 백악관 관저 및 한국전 참전 용사 기념공원에서 약 한 시간 반 정도에 걸쳐서 친교 행사를 가졌습니다. 대통령 부부를 그 바이든 대통령 부부는 백악관 관저에서 맞이했고 내부 공간을 직접 그 안내했습니다. 대통령 부부는 블루룸에서 방명록과 동맹 칠십 주년 사진집에 서명했고 바이든 대통령 부부와 워싱턴 전경이 내려다 보이는 트루먼 발코니에서 함께 야경을 감상했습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양 정상 부부는 상호 관심사, 양국 간 인적 문화적 교류, 국정 철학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윤 대통령 부부의 국빈 방문을 환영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국빈으로 오신 귀한 손님을 소중한 공간에 초청하게 돼서 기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서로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된 것도 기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윤 대통령은 바이든 대통령 부부의 환대에 감사한다고 하면서 오늘 두 부부가 반려견, 반려묘와 함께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포함해서 많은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 더 친밀감을 느낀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중에 두 분께서 함께 방한하시면 관저에 초청하고 싶다는 말도 했습니다. 이어 양국 정상 부부는 내셔널몰에, 내셔널몰은 국회의사당하고 워싱턴 기념비 사이에 그 넓은 그 잔디 광장을 말하는 겁니다. 내셔널몰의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공원으로 자리를 옮겨서 헌화하고 기념공원을 둘러보았습니다. 양 정상 부부는 한국전 참전비 헌화 이후에 루터 스토리 한국전 명예훈장 수여자의 유족들과 잠시 만나 환담을 했습니다. 스토리 상병은 한국전쟁 당시인 천구백오십 년에 미군과 북한군의 치열한 전투에서 용맹하게 싸운 미군 상병으로 적군에게 공격을 받은 이후 실종돼서 최근까지 유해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 전쟁 포로 및 실종자 확인국에 의해 신원이 확인되어서 유가족에 통보가 됐습니다. 윤 대통령은 미국 청년들의 숭고한 희생에 마음이 숙연해진다고 하면서 한국이 이렇게 성장한 것은 이분들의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에 바이든 대통령은 공감을 표명하면서 오늘 양국 정상 부부가 한미 동맹의 역사를 되돌아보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뜻깊은 시간을 함께하게 돼 의미 있게 생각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대통령은 미국 청년들의 숭고한 희생에 마음이 숙연해진다고 다시 한번 말하면서 한국이 이렇게 성장한 것은 이분들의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두 분은 그 백악관 행사에서 선물을 교환했습니다. 미국 측에서는 소형 탁자, 꽃병, 목걸이를 선물했고, 바이든 대통령은 특히 그 대통령이 그 야구를 좋아하고 최근에 이제 그 한국 프로야구 개막전에서 시구를 잘했다는 게 좀 화제가 된 거를 생각해서인지 야구 관련된 그 선물들을 했습니다. 프로야구 선수가 쓰던 배트, 야구 글러브, 어, 공, 야구공, 공인구 이렇게 아, 선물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본인의 야구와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 미국 의회에 야구 공화당 팀, 그 민주당 팀이 있다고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상원 의원을 그만될 때쯤 해서 이제 민주당과 공화당이 친선 경기를 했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아시다시피 민주당이고 공화당 투수에 투수 출신의 의원이 들어와서 민주당 타자들을 압도했다고 합니다. 던지는 공이 너무 빨라서 다들 무서워했는데 바이든 상원 의원이 그 공을 쳐서 삼백육십팔 피트를 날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의 손자 손녀들은 할아버지가 무슨 정치를 했는지 모르지만 이 타구 하나로 할아버지를 멋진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다는 얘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어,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달 항아리, 그다음에 은주전자, 쪽두리 이런 선물을 답례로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그 저 내셔널몰의 한국전 참전 기념공원 관련돼서는 그 우리 풀 기자도 가서 풀 기사가 들어왔으니까 함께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앞서서 윤석열 대통령은 어, 오늘 저녁에 수단의 무장 충돌 사태로 사람들의 생명이 위급한 상황에서 우리 교민 스물여덟 명을 무사히 탈출시키는 데 성공한 남궁환 주 수단 대사와 다목적 공중급유기 업무 지휘관 조주영 공군 중령과 전화통화를 하고 성공적인 임무 수행을 치하하고 격려했습니다.